에스겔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에스겔서에서 칠십여 차례나 반복되는 말입니다. 알다 라는 단어는 지적인 앎이 아니라 참된 앎, 즉 하나님을 아는 능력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은 눈앞의 일상과 현실 정치와 국제 정세에 매몰되어 현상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무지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창조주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그저 종교적 영역으로 제한하고 현실에서 배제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인식이나 언약 백성으로서의 자의식도 없었습니다. 선물로 주신 율례와 안식의 귀함도 알지 못했습니다. 언약 백성의 특징과 특권 모두를 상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는 참으로 오래되었습니다. 가나안 입성도 전에 주님은 백성들의 실체를 아셨습니다. 심판과 멸망은 그때로부터 일시정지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늘상 제멋대로이고 고집스러운 이스라엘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자기 이름을 위해 오래 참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잘못을 바로잡는 정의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만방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더 이상의 연장은 없습니다. 출애굽 이후 모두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듯 포로기 이후의 회복도 모두에게 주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